혹시 우리가 사는 세상이 누군가에 의해 예언된 것이라면? 믿기 어렵겠지만 과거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날의 현실을 정확히 맞춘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미래를 정확히 예언한 이야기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오 위 심슨 가족과 트럼프 대통령. 미국 인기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은 여러 번 미래를 예언했죠. 그중 가장 충격적인 건 이천 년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단순한 우연일까요? 아니면 진짜 예언일까요? 사 위 줄 베른의 달 탐사. 천팔백육십오 년 소설가 줄스 베른은 지구에서 달까지라는 책에서 달 탐사를 예언했습니다. 놀랍게도 그의 소설 속 우주선은 실제 아폴로 십일 호와 매우 흡사했으며 발사 장소까지 거의 정확히 맞췄다고 합니다. 백 년도 더 전에 이미 미래를 내다본 걸까요? 삼 위 천구백팔십사와 감시사회. 조지 오웰의 소설 천구백팔십사는 현대사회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묘사했습니다. 빅브라더 감시 카메라, 사생활 침해. 이제는 현실이 되어버린 그의 예언, 무섭지 않나요? 이 위 타이타닉호의 예언. 천팔백구십팔 년 출간된 모건 로버트슨의 소설 타이탄. 놀랍게도 이 소설은 거대한 배가 빙산과 충돌해 침몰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십사 년 후 진짜 타이타닉호가 똑같이 침몰했죠. 이건 정말 우연일까요? 일 위 코로나십구를 예언한 소설. 소름 끼치는 예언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일 년 딘 쿤츠의 소설 어둠의 눈입니다. 이 소설에는 우한 사백이라는 바이러스가 등장하는데 이는 이천이십 년에 실제로 유행한 코로나십구와 닮아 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예언이 가능했을까요? 믿거나 말거나 이 이야기들은 단순한 우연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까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